볼코프한테 얻은 정보로 우려했던 게 확실해졌다. 페르세우스가 동베를린을 통해 핵을 밀수했어.
아직 단정할 수는 없지.
아니, 확실해.
볼코프의 핵에 대한 정보와 관련된 암호화 좌표를 확인했습니다. 소련, 우크라이나 근방에 있는 무인 지역이에요.
공중정찰기로 알아낸 사실이지.
이 건물 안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을 알아내야겠어. 지원이 더 필요해. 우즈와 메이슨이 키예프 쪽 정리하고 합류한다. 엘은 우즈와 함께 이쪽으로 침투해. 메이슨과 나는 퇴로를 준비한다. 통신은 파크가 담당하고. 현재로서 놈들 병력이 얼마나 되는지 알 수 없으니 최대한 신중하게 교전 여부를 판단하도록 해. 철의 장막 안쪽이 어떻게 생겼는지 구경해보자고.
이제 통신은 조용해요. 들어가도 됩니다, 우즈.
알았다, 파크. 계속 체크해. 메이슨과 애들러는 대기시켜. 가자. 벨, 이동한다.
기지는 산 바로 너머에 있어요. 침투해서 확인하고 빠르게 철수합니다.
뭐라고, 파크? 좀 이따 가려 했는데. 굴라그 좀 보고.
그런 건 페르세우스 먼저 끝내고 하시죠.
아주 상을 지어놔구만. 빨갱이들이 숨기는 게 있을 거야. 찍어놔. 작전반에서 궁금해할 테니. 좋아. 손 근질근질한데. 경비가 많고. 위쪽과 아래쪽 먼저 골라. 무기 꺼내. 이제 시작한다. 트럭에서 둘 내렸다. 이야씨, 어디서 배웠길래 그렇게 잘 쏘는 거야? 먼저 내려가. 내가 뒤에서 엄호하지. 중요해 보이는 건 닥치는 대로 다 찍어. 지도, 청사진, 전부 다. 정보를 찾으면 사진을 찍어.
기지로 가. 본관으로 가는 길을 찾아. 난 따라가며 경보기를 해제하지.
Здесь тихо.
재빠르군. 제기, 정찰병이 오고 있다. 벨, 들어갈 방법을 찾아. 따라갈게.
네, 통신망이 폭주하고 있어. 놈들이 널 추적한다. 우주는 아직 소식이 없어. 빨리 안으로 진입해.
감사는 됐다. 네 거 챙겨. 파크, 벨 덕분에 들어왔다. 근데 시간이 별로 없어.
그럼 빨리 이동해요.
예, 따롭죠. 미친. 진짜 간다. 클리어, 이동한다. 조심해. 반대쪽에 빨갱이들이 득실댈 수 있으니까. 엄호해.
닥치고 있어, 벨. 대체 뭐 하는 데지? 스페츠나츠 훈련장이잖아. 여긴 씨발 똑같이 만들어놨어. 시작했어. 이동해! 진짜 훈련이라는 게 뭔지 제대로 보여주자고.
Они прячутся в театре!
뭐해? 옥상에 적이다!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공산당 새끼들! 거기잖아!
Обыщите
벨, 활기탑으로 가! 수류탄! 뭐야, 저 떡대는! 놈이 다쳤다! 계속 밀어붙여! 엄폐해! 엘리베이터 안에 있다! 위쪽밖에 없군.
우즈, 벨, 갑자기 통신이 폭증했어요. 상황 어때요?
쓸데없는 사격훈련 같은데 휘말렸어. 빨갱이들 천지야. 정보는 아직 찾고 있다.
미치겠. 철수 대비해서 메이슨하고 애들러 준비시킬게요.
화난 것 같은데 화난 것 같지 않아? 지휘소인가 보군. 가자. 잭파 중앙 컴퓨터다. 자, 빨갱이들 속내를 들여다보자고. 벨, 터미널 확인해. 정보를 찾아.
소비에트 연방 전쟁 분석 자료실입니다.
케이지비 일일 보고서 권한이 없습니다.
쓸데없군. 딴 거는?
작전 그린라이트 권한이 없습니다.
그린라이트 작전이 뭐야? 이발. 벨, 뚫을 수 있겠어? 물론 암호가 있겠지. 주변에 살펴봐. 놈들 생각하는 거 뻔하지. 책상 위엔 뭐 없나? 기계에 질 줄은 몰랐는데.
권한이 없습니다.
왜 그래, 벨? 암호 뚫는 건 네 전문 아니었어? 스탈린일 거야. 그래, 스탈린을 쳐봐. 잘했어.
확인했습니다. 베를린을 빠져나간 핵은 그린라이트께 맞습니다. 우리 거예요. 이게 알려지면 아무도 모르게 하겠습니다. 애들러 팀조차도요. 부담이 너무 큽니다. 반드시 그렇게 해. 미국 핵이 베를린에 있다는 게 드러나면 난리가 날 거야. 이 일 최선을 다하고 있길 바라네, 하드슨. 주사위는 던져졌고 모든 게 진행 중입니다. 음, 그가 진실을 안다면 이제 진실이 걱정되십니까? 통제를 말하는 거야. 자원에 대한. 자원을 통제할 수 없다면 제거합니다. 그뿐입니다.
내가 챙길게. 말도 안 돼. 페르세우스가 씨아이에이 핵 프로그램 코드네임 그린라이트에 침투했어. 책임자가 허드슨? 탈취된 핵이 미국 거였어. 씨발, 허드슨이 알고 있었다고. 젠장, 여길 뜬다.
접근 권한이 없습니다.
씨발, 믿기지가 않아. 파크, 응답해. 파크! 허드슨이 사기친 거야. 씨발, 거짓말이었다고.
우즈, 뭔 소리예요?
그린라이트 말이야. 그게 페르세우스가 쫓는 거고 허드슨은 다 알고 있었어.
우즈, 잘 안 들려요. 일단 빠져나와요.
젠장, 에이피씨 사격 조심해. 어떻게 이동해. 전방에 적이 길을 막고 있어.
이동! 움직여!
우즈, 벨, 상황은요?
설상가상이야! 애들러하고 메이슨 철수 지점에 확실히 대기시켜라! 깜짝했다! 출구로 가야 돼! 놈들이 출구를 막고 있다! 돌파해야 돼! 됐어. 다른 놈이네. 넷을 조준해! 이동! 날통 갈겨! 확인 중! 정면에서 온다! 이동해! 정면에서 온다!
이동한다. 어머니! 내가 물지. 출발! 벨, 버텨! 벨, 우측에 쏘는 놈 조심해! 피라 참마을! 재개발이나 보다 새끼들아! 족같은 새끼! 계속 쏴! 출구를 찾을게! 이 새끼들은 표지판 좀 세워두면 덧나냐? 됐어! 저기 출구다! 버텨! 에이피씨 내려놔! 응가! 하하, 그렇지!
우즈, 벨, 상황은요?
파크, 팀 전체 집합시켜! 허드슨한테 들어야 할 게 산더미다!
처리 중입니다.
그린라이트인 거 알면서 왜 말 안 했어? 또 뭘 숨기는 거야? 처맞고 말할래? 그냥 말할래?
진정 좀 하지, 우즈.
다들 그만 진정해. 우리끼리 싸워봤자 페르세우스 잡는데 전혀 도움 안 돼.
왜 미국 핵이라고 말 안 했나?
지가 쓴 똥 치우려고 그런 거지. 우리가 얘기 안 했으면 계속 속였을걸!
안 속였어. 말 안 했을 뿐이지.
그게 네 주특기 아닌가, 허드슨? 사람들을 조작하고 진실을 왜곡하는 거 말이야.
진실 따윈 없어. 진실이라고 믿는 거지. 애들러가 잘 알 텐데. 안 그런가?
그린라이트 작전. 그게 뭐야? 다 털어놔봐.
천구백오십팔 년에 군비 경쟁이 극심해졌다. 아이젠하워는 소련이 유럽을 치게 될 경우 즉각 개입하길 원했어. 그래서 그린라이트 작전에 승인했다. 극비리에 추진되어 모든 유럽 대도시에 핵을 배치한 거지. 소련 침공에 대한 대응책으로 말이야. 천구백칠십사 년에 그 핵을 더 강력한 중성자탄으로 바꿨어. 건물은 그대로 보존하면서 인명피해만 입힐 수 있게.
한 방에 수천 명이 죽는데 씨발 건물 멀쩡한 게 대수야.
문명은 보존할 수 있지. 사람은 죽어도 건물은 남으니까.
우리 삶의 방식을 지키자는 거야.
핵이 없어졌다는 거 언제 처음 알았어?
그린라이트 핵 하나가 팔 주 전에 사라졌어. 페르세우스 짓일 거라고 의심은 했지만 동베를린에서 사진을 확보하고 확신하게 됐지.
자, 그럼 탈취된 미국 핵은 행방불명이고 페르세우스가 그걸 터뜨리는 날엔 미국의 온 세상 욕이란 욕은 다 들어먹게 생겼다는 거네.
애초에 베트남에서 일처리 제대로 해서 페르세우스를 죽였어야지.
조심해, 허드슨. 다음번엔 나도 우주 안 말릴 거니까.
안녕.